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돈담화아카데미 차대웅장입니다. 자, 오늘은 엔벨로프 세 번째 시간, 이제 실전에서 1분봉 60선 엔벨로프 매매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메타트레이더와 해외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1계약 기준 130만원, 최소 증거금 13,000원부터 나스닥 지수 매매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고객센터 혹은 해외증권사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 지수 1분봉 차트다. 자, 지금 보시는 부분, 이 흰색 선이 바로 60선입니다. 그리고 요 검은색 위에 선이 뭡니까? 엔벨로프 상단. 그리고 요 밑에 선이 엔벨로프 하단. 그리고 이 검은색 선이 제가 보는 선차트, 1분봉 선차트입니다. 어떻게 활용하는지도 봐야 되겠죠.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어떤 자리가 맥점이 될까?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선 이탈하는 자리, 딱 이 흰석선을 선차트가 이탈했잖아요. 그러면 바로 요 이탈하는 요 자리가 바로 하락 베팅의 시작 구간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하락 베팅을 하게 되면 어떻게 움직이느냐? 주가 계속 흘러내리는 게 보여요. 그죠? 어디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를 보시면 엔벨로프 하단선을 터치하는 구간이 나와요. 잘 안 보이니까 확대를 해볼까요? 터치하는 구간. 터치하는 구간에서 제가 앞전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터치하는 구간에서 1차 대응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만약에 여기서 1차 대응을 했으면 뭐 한 거고, 그죠? 만약에 나는 여기서 1차 대응을 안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좀 더 흐름을 지켜보는 거예요. 어디서 지켜보냐? 조금 더 흐름이 지켜보면서 이건 흘러 내려가느냐 안 내려가느냐를 보고, 몇 분이 지났는데도 여기를 뚫고 내려가질 않네. 그리고 요 전 저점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네. 이러면 이때는 싹 다 정리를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1차 대응을 했다 라고 한다면 1차 대응하는 구간에서 대응을 하고 스위칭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나는 확실하게 보고 싶다면 한 번 더 보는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면 여기서 청산을 해도 되는 부분이고, 요건 여러분들이 마음입니다. 그래서 요런 디테일함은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매매를 하다 보면 내가 습득하는 겁니다. 어찌됐든 추전 이탈할 때 진입을 해서 하방 베팅을 하고 터치할 때 대응을 한다. 요 원리로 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일부러 딱 터치한 걸 갖고 온 거예요. 터치한 걸 갖고 온 이유는 터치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느냐, 그리고 만약에 나는 좀 더 보겠다라고 했는데 이 다음 흐름이 어떻게 나오느냐, 요거에 대한 흐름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이 알려드리기 위해서 요런 자리를 갖고 왔는데, 자, 이번에는 또 반대요. 반대로 본다면 여기는 그림이 아주 잘 나왔죠. 바로 여기서 쭉 올라오는 게 보이죠? 그냥 단순히 쑥 올라왔어요. 그죠? 그래서 딱 보니까 확대해서 보니까는 요게 60선이 보이고, 60선을 기반으로 쭉 올라올 때 봤더니 바로 여기서 돌파하는 거에 나온다. 그래서 1차 대응, 2차 대응 해도 됩니다. 뭐 그건 여러분들의 마음이고, 어쨌든 확실하게 돌파하는 구간, 주가가 보이고 엔벨로프 선 보이죠? 그죠? 돌파했잖아요. 그죠? 확실하게 돌파하는 구간, 여기가 바로 청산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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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라왔다가 그러면 여기 다시 들어올 때 어떻게 됩니까? 뭐 여러분들이 스위칭 매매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그죠? 그런 부분인데 원칙대로 하면 여기서 스위칭하고 60선까지 지켜보는 60선 이탈되면 보유하는 부분이고, 그죠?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확실히 보장이 된다. 그래서 스위칭을 하고 흐름을 봐도 뭐 크게 여기서 문제될 부분은 없다. 단기적으로 좀 마이너스가 나오지만 이탈하고 내려오는 거에 나오기 때문에 문제될 건 없다. 요 부분만 알고 계시면서 계속 여러분들이 반복 학습을 하시면 됩니다. 이 기법만 알고 있다면 쉽게 쉽게 20분, 30분, 1시간 안에 이런 단타 매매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실전 차트에서도 이게 얼마나 유용한지 확인했고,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반복하면서 매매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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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하루 동안 내내 단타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매력적이죠. 그죠? 그래서 항상 60선 위에 엔벨로프, 60선 아래 envelope를 설정해 놓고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단타 매매를 하면서 이걸 계속 습득하는 겁니다. 습득하면서 아, 이럴 때는 스위칭하는 게 좋구나. 아, 이럴 때는 그냥 대응만 하고 가는 게 좋구나. 아, 여기 자리에서는 매도네, 여기 자리에서는 매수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반복 학습을 하면서 내 걸로 만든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쉽게 쉽게 돈을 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1분봉 60선 매매와 1분봉 60선 엔벨로프 매매 심화 작업까지 한번 해봤는데, 요거를 진짜 저는 정말 즐겼습니다. 제가 어떻게 보면 저의 가장 키포인트, 저의 시그니처 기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거를 잘 연구하고 공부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서 쉽게 쉽게 돈 벌면서 그때그때 시장 대응에 따라서 빠른 단타 매매로 성공 투자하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